개방감 너무 좋은데? 바다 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습니다. 중고 매물도 소개시켜 드리고요. 캠핑카도 제작하는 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중고 카라반 매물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는 이 매물 제가 소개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야, 이게 중고 카라반 천지네. 카카오톡에 돋보기 눌리셔가지고 빨리 마켓 검색하시면 엄청나게 많은 매물들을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빨리 마켓 채널 추가하십시오. 자, 지금 보시는 이 매물은 아드리아 아도라 오이이이 모델입니다. 오백급 초반 모델이고요. 굉장히 우리 대한민국에서 인기가 좋은 모델이죠. 이 매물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날 최초 등록되었으니까 출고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된 매물이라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야, 요즘 연식 좋은 카라반 진짜 많이 들어온다, 그자? 자, 알코 커플러 설치되어 있고요. tongue jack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관성 브레이크 방식이고요. atc 기능도 있습니다. 자, 아드리아는 독일 카라반입니다. 유럽식 십삼 핀. 픽업트럭에 견인고리 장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시겠어요. 자, 외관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지금 물때라든지 먼지가 조금 있어서 그렇지만 요거 세차하시면은 아주 깨끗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크릴창 넓게 설치되어 있고요. 쇼바가 달려 있어서 조금 부드럽게 열립니다. 어떤 거는 텅텅 이렇게 열리죠. 좀 부드럽게 이렇게 열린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십 킬로그램 철제 가스통 두 개 들어있고요. 오수통 있고 실외기가 있네요. 실외기가 있으니까 아마 가정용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을 겁니다. 불판이네요. 그리드. 드릴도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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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딱 준다고 했는데 그리드하고 얘는 정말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제가 손님 한번 꼬셔서 꼭 받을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자, 측면에도 창이 두 개가 있고요. 얘는 루프형 툴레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 미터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밑에 어닝 엘이디 등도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닝 펼치시고 어닝 엘이디 등 켜놓으면 분위기 좋게 캠핑을 즐길 수 있으실 겁니다. 무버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고하중 아웃트리거 네 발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빅풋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빅풋이 다리가 큰 겁니다. 큰 거, 이만한 다리. 한전 충전 있고요. 파워터치 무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통합 아울렛 티비라든지 십이 볼트 시가잭 외부에서 쓸 수 있게 설치를 다 해뒀고요. 얘는 변기 카세트입니다. 이쪽이 화장실이 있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 뒤쪽에는 그냥 일반적이고 깔끔하죠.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요. 얘는 무선으로 작동되는 원리입니다. 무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창이 세 개가 있습니다. 창이 세 개가 있으면 채광 개방감 괜찮겠죠. 서비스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벤트가 두 개 설치가 되어 있는 것 보니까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외부에서 물 넣을 때 청수조 입구 있고요. 자, 물통을 안에서 물 쪽쪽 빨아당길 때 웨일 펌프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호스로 물 넣을 때는 그냥 얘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말통이나 뭐 아쿠아롤 갖고 와가지고 물 넣을 때는 요 꼽아서 이렇게 얘가 쪽쪽 빨아먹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슬라이드식 방충망 설치되어 있습니다. 벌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분할 출입문이에요. 요렇게 한 분할, 이 분할.
투분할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유럽식에 이렇게 투분할 도어가 많은데요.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제가 굳이 모르겠는데 반려견이나 반려묘가 이렇게 못 나가게 막아 놓는 장치가 아닐까. 먼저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우측이 소파 공간이고요. 정면이 주방 공간입니다. 좌측이 침실 공간, 그리고 화장실 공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십니다. 등이, 간접등이 이렇게 세 개나 있어요. 좀 분위기 있죠. 아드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디귿자 타입의 수-, 넓은 수납 공간은 아니지만요, 마주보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상부 수납장이 하나씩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한 개 있고요. 이쪽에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구 상태 양호합니다. 출고된 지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양호합니다. 요 밑에 반돌반돌하게 예쁘게 되어 있죠. 요런 거 저 좋아합니다. 자, 수납 공간은 한 부분을 포기를 했지만 대신에 얻은 게 있습니다. 채광 개방감입니다. 곡선형 창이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제가 창을 다 열어볼게요. 창을 이렇게 다 열게 되면 엄청난 채광과 개방감을 자랑합니다. 한여름에 딱 누워서 바닷가 갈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누워서 태닝도 가능하겠네요. 야, 이거 경치 좋은 데 가가지고 이게 다 열어놓으면 진짜 좋겠다, 그죠? 모든 창에 방충망 설치되어 있고요. 블라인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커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짐을 수납할 수 있는 오픈형 수납함도 이렇게 선반식으로 이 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독서등도 이쪽에 한 개, 저쪽에 한 개, 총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요, 소파 공간은 침실 공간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두 명 정도는 잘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 이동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뭐 침대 앞에 갖다 놓고 뭐 즐기셔도 되고요. 소파에서 이렇게 테이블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쭉 밀어버리면 침실 공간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자, 등받이 부분을 고정을 시켜 주시면 두 명 정도는 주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 좋네. 개방감 너무 좋은데. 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상부 수납장 두 개 설치되어 있고요. 상태 양호합니다. 한쪽에 전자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전자레인지 옵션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짐을 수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도마로 이렇게 쓰시다가 설거지 하실 때는 설거지 하시면 됩니다. 아드리아의 주방이 참 예뻐요. 이런 디테일하게 이렇게 마감해 놓은 거 보면은 예쁩니다. 그리고 이게 간접등이 이렇게 쫙 올라와요. 그래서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음식 냄새에 빠져나가기 좀 수월해 보이고요. 싱크대 공간 하부 수납장은 굉장히 크고 넓고 깊습니다. 그리고 댐퍼 시스템 적용 다 되어 있고요. 슬라이드식 수납할 수 있는 양념장 통도 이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전기 배터리 가스로 사용하는 데포트 타워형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길죠? 이만큼 깁니다. 많은 음식 보관하기에 편하실 겁니다. 주방 공간 상단에는 환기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음식 냄새 빼기도 수월하실 거고 개방감을 많이 도와줄 겁니다. 이십칠 인치짜리 스마트 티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핫스팟으로 간단하게 연결해서 사용 가능하고요. 브라켓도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셔 가지고요, 침실에서도 보셔도 되고 소파 공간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 맞은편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넓고 깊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옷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옷장 공간도 넓습니다. 보시면 부동액 보이시죠? 알데 난방입니다. 이 매물은 알데 난방이 기본 옵션입니다. 캠핑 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알데 난방은 난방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어요. 있으면 정말 좋은 옵션이 알데 난방입니다. 티비 위에도 간접등 설치되어 있고요. 자, 침실 공간과 거실 공간 분리해 줄 블라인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블라인드 안 하면 공간 분리해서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술 드실 분 술 드시고 술 취하신 분은 여기서 주무시면 되시는 거죠. 기역자 타입의 상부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침실 공간 상부 수납장 가구 상태 양호하고요. 이런 간접등이 고급스럽고 예뻐 보여요. 천정에도 보시면 햇빛창 하나 더 설치되어 있습니다. 밤하늘에 별 감상할 수 있겠죠. 상부 수납장 한 켠에는 가정용 캐리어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에어컨 쓰게 되면은 금방 시원해질 겁니다. 여름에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거예요. 자, 간단한 짐을 보관할 수 있게 오픈형 선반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에도 선반이 두 개가 마련되어 있어 가지고 수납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겠네요. 침실 공간에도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이렇게 누워서 바다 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습니다. 자, 천정에도 등이 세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머리맡에도 보시면은 간접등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등이 많네요. 이런 친구들은 밤에 간접등만 조금 켜놓으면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침실 공간 옆쪽에는 거울 설치되어 있고요. 또 간접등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등이 참 많죠. 아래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넓고 깊게 있습니다. 오백급 초반 모델답게 수납 공간도 딱 오백급만큼 있네요. 자, 화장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화이트 톤과 우드의 조화로 딱 봐도 그냥 깔끔하고 깨끗하게 보이죠. 샤워 커튼 설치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 샤워 수전, 거울, 거울이 엄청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환기창 있고요. 자, 얘는 독립된 샤워 부스가 따로 있진 않은데요. 막상 이렇게 앉아 보시면 넓습니다. 보통 좁게 사용하고 억지로 좀 만들었다는 느낌이 있는데 넓어요. 독립된 샤워 부스가 없어도 화장실이 넓습니다. 그리고 알데 난방을 입증할 수 있는 라지에이터 설치되어 있죠. 자, 이상으로 간략하게 중고 카라반 매물 살펴봤습니다. 이 매물은 아드리아 아도라 오이이이 유피 모델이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최초 등록되었기 때문에 신차 같은 중고 카라반이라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전기 스펙이라든지 이런 상세 옵션들은 유튜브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상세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매물의 장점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알데 난방이 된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거기에 이백이십 볼트로 사용하는 전기 바닥 난방까지 되어 있으니까 이 두 친구를 사용하게 되면 겨울철에 난방 걱정하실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식이기 때문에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된 매물이고요. 아드리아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 딱 들어오시면 이 레이아웃 자체가 정말 넓게 보이고 시원하게 보이는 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중고 카라반이나 캠핑카를 한눈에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카카오톡에 돋보기 눌리셔 가지고요, 빨리 마켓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해 놓으시면은 여러 가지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도 있고요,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중고 캠핑카 카라반 직거래 플랫폼이고요. 지금은 가오픈 기념으로 무료로 해서 올릴 수가 있으니까 고객님께서 만약에 내 중고 카라반이나 캠핑카를 올려야 되겠다 싶으시면 빨리 마켓에 한번 올려보십시오. 자, 오늘은 중고 카라반 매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